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요번에 또 엑셈이 하나 또 이제 공시가 떴네요. 실적 발표 한번 볼게요. 매출액이 삼백구십일억이 매출이 발생시켰고, 작년에는 삼백사십사억, 아, 삼백구십억, 어, 삼백사십사억에서 삼백구십억으로 사십칠억이 증가돼, 사십칠억이 증가. 영업이익이 구십육억 나왔네요. 작년에는 육십삼억, 엄청나다. 오십이 퍼센트 증가, 삼십삼억 증가했고, 순이익이 세금은 오십육억, 오십육억 내던 게 백억 냈어요. 칠십칠 퍼센트 증가, 사십사억을 더 냈는데 당기 순이익이 작년에 사십팔억 나오던 게 구십억 났어. 구십억. 어, 순이익이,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별 차이가 없으면은 빠지는 게 별로 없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작년에 사십팔억 나오던 게 구십억 나와서 사십이억이 증가해서 팔십육 퍼센트 증가. 다 증가했네. 엄청나게 증가했네. 맞죠? 그래서 자산이 팔백육십억이던 자산이 원래는 구백사십칠억이 되었고, 부채가 백사십이억이 된 게 백삼십팔억으로 감소가 되었고, 자본이 칠백십팔억에서 팔백구억으로 증가됐네요. 그리고 자본금이 삼십삼억이 삼십삼억 그대로고, 매출액이 어떻게 올라왔는가 보니까 매출 증가 및 비용 개선 효과로 영업실적이 개선됨. 이 회사 같은 경우는 기술자 출신이다 보니까 엔지니어 기술자 출신이고 소프트웨어 빅데이터를 관리하는 회사고, 영업사원 자체가 기술자라고 생각해서 책을 쓰게 하는 조종암 대표의 그거 철학이 녹아들어 있는 회사예요. 뭔 말이냐면은 이제 직원들이 이제 책을 쓰게 하는 거야. 이제 책을 한번 씀으로써 네가 가진 기술에 이제 직원이 가진 기술이 한 번 더 정립화를 시키고, 그 책을 다른 사람이 보면서 그걸 정립해야 하잖아. 내가 유튜브 찍으면서 영상을 말로 풀어내듯이 이거 그냥 숫자만 하가 올리면 되는데, 말로 하면은 내 스스로가 말하면서 생각하고 다루면은 어어 하잖아, 맞지? 그런 것처럼 그래 되는 거지. 그래서 엔지니어들이 어 굉장히 내공이 탄탄할 수밖에 없는. 근데 요거의 단점은, 요런 회사의 단점은 데이터, 빅데이터를 관리하는 단점은 수출 가기가 힘들어요. 왜 그러냐면은 내가 생각해도 그런 것 같은데, 자국 내 데이터에 뭐지, 뭐 막말로 삼성, 뭐 아니면 반도 하이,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 삼성전자, 아니면 현대자동차, 그를, 그를 기업 관리하는 프로그램을, 어, 전산 프로그램을 외국계 업체에 맡기겠나고. 데이터가 어떻게 빠져나갈지 모르는데, 맞지? 그렇기 때문에 자국 내 보안업체, 자국 내 데이터를 관리하는 업체들한테 맡길 수 있는 수밖에 없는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애들이 해외로 뻗어나가긴 힘들지만, 우리나라 업체가 해외로 뻗어나가면 그 지사, 삼성에서 뭐, 뭐 오스틴 공장을 만든다 그러면 그거 따라가는 거지. 삼성하고 거래하고 있었으면 그럼 거기서 깔고, 현대자동차는 거기서 또 깔고, 뭐 이런 식으로 뻗어나가는 거는 괜찮지만 들어오는 거는 시-, 다른 말로 오라클이나 이런 것들이 들어와서 우리나라 기업을 컨트롤하기는 못한다. 중소기업이나 이런 데는 괜찮을지 몰라도 일류 대기업들은 하기가 힘들다. 그러면 얘들의 파이는 그런 것들로 계속 커갈 수밖에 없는 그런 것들이 있다. 그래서 요거를 그 피알을 한번 구해볼게요. 피알을. 피알을 구하려고 그러면, 자 보자. 피알을, 피알을 구하려고 그러면은 어, 순이익 알아야 되잖아. 순이익 얼마고?
당기순이익 구, 구백억, 구십억, 구십억. 순이익 나누기 주식수, 주식수 삼천삼백만 주, 삼천삼백만. 아, 글자 왜 이래. 삼천삼백만 주 하면은 얼마고? 구십억 나누기 구십억 나누기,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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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구십억 나누기 삼천삼백, 삼삼은 삼 점 삼, 삼 점, 뭐 이래 이거. 아, 삼천삼백만 원, 구십억. 어, 맞는데. 일, 십, 아, 다 적자, 다 적자. 구, 공, 구, 칠, 사, 공, 사, 삼, 공, 이, 이 나누기 삼천삼백팔십팔만 이천이백칠십삼는 이백육십팔 원이 나왔어. 이백육십팔 원. 이피에스, 이피에스는 이백육십팔 원. 이피에스 이백육십팔 원이지. 이게 이피에스. 여기서 피이알은 그 주가 나누기 이피에스 피이알. 그러면은 주가가 얼마고? 사천팔백오십오 원. 사천팔백오십 원, 사천팔백오십오 원 나누기 이피에스 이백육십팔 원. 이백육십팔은 와, 피이알 십팔밖에 안 나오나. 퍼 십팔이다. 퍼 십팔. 순이익 대비 지금은 좀 저평가 받는다고 말할 수도 있겠다. 맞지? 아씨, 엑셈을 더 샀어야 돼. 맞잖아. 이런 거 보통 삼십, 사십, 오십. 이거 한번 볼까? 엑셈, 어, 여기 있네. 봐라. 평, 업종 평균 피이알이 팔십 배. 팔십 배. 그전에도 십구 배 나왔는데 지금은 실적이 십오 배로 줄어들었다. 피이알. 더 싸다. 아이씨, 엑셈 샀어야 돼. 시총이 천억이고. 오케이. 그전에는 이피에스가 팔십 원, 사십 원, 백삼십 원, 이백육십 원, 십팔 년도에 백팔십 원, 십구 년도에 백사십 원 났단 말이야. 그런 거에 비하면 굉장히 지금 싸다. 아, 이걸 좀 더 담았어야 되네. 맞지? 요렇게 해석할 수 있네요. 그럼 알오이 구해볼까? 알오이. 알오이는 뭐고? 위에 그 해대로. 순이익 나누기, 순이익 얼마고? 구십억. 구십억 나누기 자본, 자본 총계 팔백구억. 팔백구. 알오이란 말은 리턴율, 자기 자본 대비 회전율이라고. 아, 그것도 퍼센테이지로 내가 만 원을 투자하면 한 해에 몇 프로가 리턴 되느냐, 투자 대비 얼마 투자되느냐. 피이알은 그 price earning ratio, ratio earning 피이알 ratio 맞지? 어, 가치 대비 이제 얼마에 몇 년 걸리냐, PR. 이거 설명하기 그건 검색해봐. 검색하면 자세히 나와. 그 개념을 개념은 알겠는데 설명하려고 하기 못 하겠다. 그건 모르는 거라고. 어, 모르는 거지. 자, 알오이는 구십억 나누기 팔백구억. 구십억 곱하기 백 해야지. 나누기 팔백구는 곱하기 백을 해야 백분율 나오니까 십일 퍼센트. 알오이는 십일 퍼센트. 알오이는 십일 퍼센트, 피알은 십팔. 피알은 십팔, 알오이는 십일. 요래 나왔네요. 자, 이피에스가 이백육십팔 원. 자, 뭐 괜찮다, 맞지? 괜찮다. 괜찮다. 엑셈 계속 들고 가도 되겠다. 더 사야 되겠다. 끝.